지금 이 하락장 단순한 조정 아닙니다. 단순한 눌림이라 생각하셨다면 이번 하락은 그 이상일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장 단순한 눌림 아닙니다. 이 하락 그냥 지나치는 조정이라 생각하셨다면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이번 하락이 무서운 진짜 이유, 그 안에 숨어있는 세 가지 핵심 함정을 지금부터 빠르게 말씀드려 볼 건데요. 첫 번째 근거, dead cat bounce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은요, dead cat bounce가 끝난 것 같습니다. Dead cat bounce란 말 그대로 죽은 고양이의 마지막 점프라는 무서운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봉 차트를 살펴보시게 되면 삼월 초에 급락 이후 일시적인 반등 구조를 형성했죠. 이 반등은 불과 이 주 만에 완전히 잡아먹히는 음봉 장악형 캔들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건 시장이 희망 대신 절망을 택했다는 신호일 수 있죠. 차트는요, 시간의 단위가 크면 클수록 신뢰도가 높아진다고 합니다. 일봉, 주봉, 월봉으로 갈수록 방향성이 뚜렷해지고 시장의 씨이오들도 그러한 방향으로 초점을 맞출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시장의 심리는 지금 희망의 불씨가 점점 더 꺼지고 있다는 인식이 확장될 수밖에 없는데요. 저는 여기서 두 가지의 견해가 나올 수 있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함정이냐 기회냐 이거죠. 이전에 형성된 저점이 칠만 육천 달러 부근이고요. 이제는 이 저점을 지켜주느냐 깨고 내려가느냐의 싸움이 붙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서 합리적으로 취할 수 있는 대응은 무엇이 있을까? 이 부분을 고민해봤는데, 첫 번째로는 반등 구조에서 숏 포지션을 구축하는 전략이 있을 겁니다. 두 번째로는 하락이 이어질 경우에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함정이라는 키워드를 수차례 반복하고 있다는 것 느끼고 계셨죠? 현재 마켓 메이커들은 개미들의 심리를 무참히 밟아야 된다라는 숙제를 이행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아직까지도 열심히 홀딩하고 있는 진성 개미마저도 털고서 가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는 베어 트랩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주제가 바로 베어 트랩이라는 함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먼저 이 베어 트랩이란 하락이 본격화되는 듯한 가짜 시그널을 의도적으로 만들어서 매도 포지션을 유도하고 그 뒤에 반전을 시키는 함정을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내가 손절하니 날아가더라. 다른 말로 떨어지는 줄 알고 숏을 잡았는데 반대로 튀어버렸다. 이런 맥락이죠. 현재 상승 채널이 하나 보입니다. 해당 채널은 확장 채널로까지 연결이 되었는데요. 자, 이 구간을 이탈하게 될 경우에 시장은 순식간에 심리가 얼어붙을 수가 있겠죠. 그러나 만약 이 지점이 베어 트랩일 경우에 다시 되돌림이 발생하면서 하나의 harmonic 패턴이 완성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즉, 이 팔만 달러라는 round figure를 일시적으로 훼손시킨 이후 칠만 팔천 달러 중반까지 가격이 눌린 다음에 반등의 구조가 형성될 가능성이 있다는 관점입니다. 해당 harmonic 패턴 자체가 하모닉 사이퍼 패턴인데요. 시장의 과매도 구조에서 강한 반등을 예고하는 비대칭 반전 구조를 보여주는 분석 툴이죠. 보통 여기 있는 이 B 지점을 이탈할 경우에 높은 확률로 D포인트 지점까지 내려가게 되는데요. 현재 B포인트가 팔만 천 달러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방금 말씀드렸던 해당 상승 확장 채널을 벗어나는 가격대도 팔만 천 달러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시장이 베어 트랩을 완성시키기 위해서는 이 가격을 반드시 이탈시켜야 한다는 전제가 붙습니다. 그렇다면 당장은 인내를 가지되 전략을 놓치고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관점이 부여되죠. 따라서 첫 번째 주제에서 다뤘던 오르면 숏 포지션의 경향을 체크해 볼 수 있어야겠고, 내려오면 내려오는 대로 롱 포지션을 어떤 식으로 구축해 나갈지 시나리오를 미리 작성해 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팔만 달러부터는 롱 포지션으로서의 분할 접근을 고려해보고자 준비 중에 있습니다. 추가로 매수 전략 근거를 보충하기 위해서 쓰리탭의 셋업 형태까지 체크를 해볼 수가 있었는데요. 보통 이 쓰리탭의 형태는 저점이 식별된 이후에 low, low sweep, low retest까지 이어지는 삼중 바닥 구조입니다. 현재 retest의 가격도 약 칠만 팔천 달러 수준에 위치하고 있으니까요. 해당 harmonic 패턴의 D포인트 지점과도 나름대로 중첩이 되는 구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피오쓰리라고 불리는 에이엠디 형태까지 보이고 있는 만큼 현재 베어 트랩이 나올 경우 무작정 함정에 빠지지 마시고요. 전략적으로 미리 준비를 해두는 것이 좋겠다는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로 단기적인 구조와 심리 전환점에 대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단기적으로 이렇게 십오 분 차트 형태를 보시면 에스알 플립이 나타났습니다. 이 에스알 플립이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쉽게 말해 support와 resistance가 플립됐다, 지지가 저항으로 전환이 되었다 라는 뜻이죠. 해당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있었다가 여기서는 저항 라인으로 전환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 가격대가 팔만 삼천오백 달러 부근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backtesting은 멀리서 볼 필요도 없습니다. 이렇게 지지가 되다가 이탈이 나오니까 저항으로 전환되었다라는 것을 플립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지지가 나왔다가 여기서 이탈되니까 저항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현재 유알피디 자료를 살펴봐도 팔십삼 케이와 팔십사 케이 수준이 저항 구조로 전환이 되면서 여전히 매도 압박으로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따라서 심리가 개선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할 기술적 포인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단기적으로 반등을 하기 위해 선행되어야 할 조건이라면 팔만 사천 달러 수준을 돌파해서 안착을 해주는지 여부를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안착이 실패를 하게 된다면 다시 내려올 수 있으니 숏 베팅에 대한 전략을 구상해 볼 수도 있어야겠죠. 또한 삼월 이후에 거래가 가장 집중된 가격도 현재는 팔만 사천 달러 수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팔만 삼천오백 달러 수준의 저항 구조를 이겨내느냐가 단기적으로는 관건이 되겠네요. 그럼 오늘의 내용 요약해보겠습니다. 먼저 dead cat bounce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주봉 기준 이 주가량 반등이 나왔고 그러한 반등분을 통째로 잡아먹는 하락 장악형 캔들 패턴이 발생했습니다. 다시 저점을 테스트할 가능성까지도 열렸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나 베어 트랩 가능성 또한 존재하는데요. 체크했던 이 상승 채널이 이탈될 경우에 시장은 당연하게도 공포를 조장하고 그러한 베어 트랩으로 인한 유동성이 작용하면서 반등으로 유도되는 가능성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한 단기적으로 S/R 플립 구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팔만 삼천오백 달러 부근을 돌파를 해줘야 추가적인 반등을 보든 저항을 맞고 내려오든 방향성을 탐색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현재 시장은 해당 구간을 돌파하느냐 여부가 관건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관건은 누가 털리느냐가 아닙니다. 누가 준비되어 있느냐죠. 진짜 기회는요, 늘 공포의 한가운데서 조용히 기다리는 자의 몫입니다. 단순히 올라서 매수, 내려서 매수가 아니라 포지션을 재정립할 수 있는 구간으로 이용을 해야 됩니다. 이상입니다.